예니입니다.
다임입니다.
예니?
다임입니다.
네, 오늘은 뭐 접을 거죠?
오늘은 뚜껑 있는
상자를 접어볼 겁니다. 재밌게 봐주시고 재밌게 봐주세요.
구독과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꼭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요.
그럼 네, 시작! 다른 데서 할까요? 아니요. 그냥 합시다.
일단 하기 전에 먼저 가로, 세로 접어줍니다.
네, 가로, 세로요. 여러분들 이렇게 지금 계속 찍고 있는 게 힘들어요. 카메라 들고 있는 거.
네,
제 계정 날라갔습니다. 유튜브 계정 남TV.
그 다음에
일단 합시다.
세모로 한 번만 접어주시고요.
네, 세모로 한 번만.
그런 다음에 요 끝부분이 아래로 가도록 접어줍니다.
네, 배 쪽으로 오게 합니다. 배 쪽으로 끝부분이.
그런 다음에 끝부분을 밑으로 접어줍니다. 그 다음에 펴주고 한 번 더 접어줍니다.
아, 거치대 있으면 편할 텐데. 네, 일단 접어주세요.
한쪽과 똑같이 접고 피고 또 접고, 그 다음에 펴주고 요 끝부분이 여기 가운데로 모이게 이렇게 접어줍니다. 한쪽도요. 기억 안 난다. 그다음에 요거 끝부분을 아래로 내려 접어줍니다. 한쪽 더요. 그런 다음에 요 끝부분이 가운데로 모이도록, 요 끝부분이 가운데로 모이도록 접어줍니다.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양을 풀어라.
반을 접고
틀린 말 틀리게 3학년 때는 내가 뭐지 이거는 <laughs> 틀릴만 했네.
요 끝부분이 가운데에 모이도록
엄마도 모르는.
한쪽 더요.
근데 그런 거 있어.
다음에 펴줍니다.
문제를 제대로 안 읽어서 틀리는 거. 그게 너무 화가 나가지고.
그런 다음에 요거 펴고 한쪽만 접어줍시다.
문제를, 그러니까 답은 다 맞아요. 근데 문제를 안 읽어서 엉뚱한 답을 쓰는 거지.
접으면 여기 끝부분이 근데 남이 그런 게 없었지.
<laughs> 다 적이 없어서 그래서 가질 수도 없어.
<laughs> 한쪽 더요.
<laughs>
답지가 있어도 뭔 소리지?
요렇게 접어주셨죠.
그러니까 신랑은 답지도 안 보고 그냥 풀어주더라.
그 다음에 옆코를 눌러 접어준다.
그냥 딱딱 풀어. 그냥 답지를 본 적이 없고 그냥 문제집 딱 풀다가 정말 이상한 것만 답지를 보는데 어떻게 답지를 안 봐?
그 다음에 또
집중 안 하니까 더 짜증나.
그거 있잖아. 답지를 보는 이유가 물론 몰라서도 있지만 내가 틀릴 수도 있잖아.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요걸
근데 절대 안 본다? 아직 8학년 너무 많이 맞지?
그 2학년 학생이야.
나?
이쪽도 요렇게 접어줍니다.
아니 아빠 답지 안 보고 막 2학년 거 말고 도형이라고 있어.
응.
도형 좀 창의적인 문제야.
또
그게 마른 2학년 건데 중학생들도 못 푸는 문제야.
이렇게 접어주신 다음에 접어서 내려줍니다.
그것도 그냥 답지 안 보고 막
이렇게 옆으로 해주고 한쪽도 이렇게 옆으로 꾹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잘 보여주셔야죠.
그러면 일단 직사각형
긴 상자. 여러분들 긴 상자 만들려면 요렇게 하시는 거 추천해드립니다.
상자. 그런 다음에 뚜껑을 접어볼게요.
꺾어놓을 막
한번 접어보겠습니다. 자, 가로, 세로, 대각선 한 번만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한 조금만.
조금만 줘라.
어, 먹어.
세로,
다인이 안 먹어?
아니, 매워서 안 먹어.
세로로 접어주시고 세모로 한 번만 접어주시고요.
네, 거의 비슷합니다.
이거 좀 맵지 않다,
그다음에 얘도 핀 다음에
매울 수도 있어. 한 숟갈 넣어서 먹어.
요 돌려서 배 쪽으로 하게 한 다음에 요 끝부분을 위에 올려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도 또 내려서 접어줍니다. 이렇게 하다가 똑같이 접으면 안 돼요. 아예 밑부분이랑. 그 다음에 피고 또 아래쪽으로 접어줍니다. 그 다음에 펴준 다음에 아까 전처럼 이렇게, 저는 만약에 이렇게 이런 색깔 하고 싶다고 하면 이렇게 요 끝부분만 바꿔주면 돼요.
요새도 맨날 나가? 아, 비 오고 이래서 못 나가지 않았어? 비 오는데도 못 나가. 그냥 놀이터에
그 다음에 얘도 이렇게 내려서 접어준다. 이쪽도 이렇게 접어주는데 1mm
미안해, 놀이기구가
요만큼만 남겨주시면 되겠어요.
정도요.
여기 요만큼.
1mm 정도.
네, 요만큼만 남겨. 손가락 손톱보다 조금 짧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쪽도 똑같이 밑으로 내려주고요.
라인보다 크지 않아?
이쪽도 내려준다.
찍기 힘드네요.
그런 다음에 또 바늘로 접어준다.
네, 직사각형 만들.
그런데 이것도 접는데 1mm를 조금
초등학생.
네, 1mm를 조금 띄워주시면 더 예쁘게.
띄워 접어줍니다. 난 요렇게 1mm를 띄었죠?
6살은 어버버 하는 게 맞는데.
여섯 살 아닌 것 같아.
그 다음에 또 바늘.
1mm 잠깐 보여드릴게요. 1mm.
너무 가까이 하면 1mm가 안 돼. 그 다음에 또 바늘 접어주시고
그래서 막 깜깜.
접어주시고 이쪽도 1mm를 띄어서 접어줄게요.
제가 이따 마이크 소리를 좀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다 영상 찍고 안 들릴 것 같아서.
지금 말한 것도 다
오! 떨어졌다.
어차피 이거 삭제할 거잖아.
아니거든?
어차피 이거는 삭제할 거잖아.
아니야.
삭제를 편집. 그 다음에 이쪽도 1mm 띄어서 접어주셨죠? 이제 아예 다 펴줍니다.
네, 다 펴줍니다.
이 두 부분 남기고요.
빨리 해주세요.
그 다음에 또 바늘로 접고요. 이 끝부분에 이렇게 접어줍니다.
좀 힘들어요, 여러분. 상자 접기가.
요렇게요.
요렇게 되게.
<laughs> 이렇게 또 <laughs> 엄마.
반대쪽도 똑같은 건가요?
다음에 바늘
반대쪽도 똑같이요?
이렇게 하고 눌러줘.
꾹!
꾹! 한 번 더 해봐주시고.
직사각형을 또 만드네요.
맞아요. 이렇게 접어준 다음에 이쪽도 꾹 꾹 눌러준 다음에 요게 윗부분이고요. 요게 아랫부분입니다. 둘이 합체해줄게요.
이렇게 합체를 합니다.
합체를 해주면 완성됩니다.
이게 완성이에요?
네, 이렇게 노란색이 위로 해줘도 됩니다.
네, 아무렇게나 여러분 하고 싶은 대로 하면은 직사각형 뚜껑 있는 이걸로 선물 상자를 해도 되겠네요.
모양의 상자가 맞아요.
네, 이렇게 해봐서 오늘은 네, 뚜껑이 있는 상자 접기를 해보았는데요. 다음에는 무엇을 할지 여러분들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안녕.
야, 내가 종이접기 하면 기억하거든.
안녕.
내가 그 종이접기 생각.